온라인 상거래의 공룡에서 오프라인으로 확장하고 있는 아마존이 또 한 번의 초대형 채용에 착수했습니다. 이달 초 4만 명을 고용한 데 이어 12만 5천 명이나 한꺼번에 채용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아마존은 미 전역에서 250곳의 시설들을 확장했고 9월에만 100곳을 오픈한 예정인데 여기서 일할 직원을 12만 5천 명이나 채용하려는 것으로 보입니다. 12만 5천 명을 뽑을 지역들로는 메릴랜드와 노스캐롤라이나, 펜실베니아, 뉴욕, 뉴저지, 오하이오, 미시건, 일리노이, 조지아, 플로리다, 텍사스, 캘리포니아, 콜로라도, 워싱턴주 등 18개 주에 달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특히 구인난 속에서 대기업들의 파격 채용 경쟁을 부채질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번에 채용할 12만 5천 명의 직원들에게 적용할 시간당 임금 시급은 평균 18달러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최고치인 15달러로 시작하되 일부 직종과 지역에서는 22달러 50센트까지 제공하기 때문에 평균 시급이 최고치보다 많은 18달러를 기록할 것으로 예고되고 있습니다. 또한 고용계약을 체결할 때 signing 보너스로 3,000달러씩 받는 직원들도 상당수에 달할 것으로 아마존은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아마존은 시급으로 일하고 있는 종업원 75만 명에게도 대학 학비를 지원하기로 발표했습니다. 아마존은 오는 9월 15일 온라인으로 취업 설명회 이벤트를 갖는 커리어 데이 행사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아마존의 이 같은 행보는 월마트와 타겟 등 대형 소매점들과의 채용과 봉급, 복지 베네핏을 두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존은 이와 함께 배달업체들과의 협력을 강화해 추가 고용을 늘리도록 유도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마존은 현재 2,500곳의 배달업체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데 이들 업체들에서 올 연말까지 5만 명의 직원을 더 채용하게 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